네, 안녕하세요. 지연입니다. 저는 지금 고창에 와 있는데요. 제가 방문한 이곳 고창에서는요, 이천이십사 년 우수 해양 관광 상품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주식회사 여행공방의 갯벌 웰니스 체험 고창 갯벌 그라운딩과 신선한 맛인데요. 이번에 저희 총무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럼 저희 간단하게 가서 어떤 체험할지 간략하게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트랙터 타고 갯벌차 타고 예, 예.
네. 트랙터요? 너무 재밌겠다.
바다로 현장으로 우리 조개 팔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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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조개요? 빨리 가보시죠. 네. 트랙터 타보는 게 진짜 흔치 않은 경험이잖아요. 갯벌 체험도 하면서 새로운 경험도 해보고 진짜 신선한 체험이네요. 어, 조개가 저 지금 시작한 지 일 분도 안 됐는데 여기 보세요. 조개 진짜 엄청 많네요. 예전에 갯벌 체험했을 때는 훨씬 더 힘들게 잡고 여기 막 발도 많이 빠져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장호 갯벌 체험장은 막 힘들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오기에도 너무 좋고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 진짜 많이 잡았죠? 이게 너무 쉽고 재밌어서 다 같이 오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가 한번 장화를 벗고 걸어보고 있는데요. 이게 찐득거리는 것도 하나도 없고 뽀송뽀송한 게 되게 지압도 잘 되는 느낌이고 엄청 건강해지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안녕. 네, 저희 장호 오천 체험장에 다시 도착했는데요. 여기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헹궈내주시면 됩니다. 고창 해변 승마클럽 휘게팜에 왔는데요. 대표님 잠깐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휘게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고창 해변 승마클럽 휴게팜은요, 어, 산도 보시다시피 산도 있고 갯벌도 있고 바다도 있고.
네. 어.
근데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약 아까 십오 리라고 그랬죠?
네.
십오 리면 우리나라 어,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왕복을 갖다 하게 되면 십이 킬로미터 정도 뛸 수 있는 대한민국 유일무이한 갯벌 체험장이자 승마장입니다.
네. 그럼 저도 여기서 잠깐 교육을 받고 갯벌에서 승마하는 모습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탈 친구입니다. 잘 부탁해.
네, 저와 함께한 고창에서의 하루 즐거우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우수 해양 관광 상품으로 선정된 갯벌 웰니스 체험 고창 갯벌 그라운딩과 신선한 맛 다 함께 즐겨보세요.